엉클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
엉클타임! 삼촌들 불량식품 리뷰해주세요.
불량식품?
불량식품!
30년 전에 먹었던 그 불량식품.
불량식품! 자, 그럼 삼촌들이 불량식품 낱낱이 파헤치러 출발!
아이, 가자.
진짜로.
자, 얘들아, 이제 불량식품 파는데 거의 다 왔거든? 또 오랜만에 사 먹으려니까 설렌다.
야, 그런데 불량식품이라는 걸 먹으면 배가 아프거나 불량한 거 아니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근데 먹어도 되나?
무슨 말이야? 아니야. 그냥 좀 저렴한 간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우와, 무지개 맛 쫀드기.
신기한 거 엄청 많아. 야, 진짜 많이 샀다.
예! 아, 이제 삼촌들 다 샀는데, 야, 너무 덥다. 야, 너 초능력 있지? 그걸로 사용하자.
아, 귀찮겠죠.
자, 빨리 순간이동.
예.
아, 예!
이것이 바로 불량식품의 매력이다. 이야!
짜잔!
자, 이제 삼촌이 한번 하나 먹어볼 텐데. 오케이, 좋습니다. 이야! 밭두렁! 얘들아, 이거는 삼촌이 지금.
삼촌 어릴 때의 기억을 떠올리고 있다.
자, 뜯어볼게. 그때보다 더 색깔이 연해진 것 같다?
자, 꺼고! 강엉클, 강냉이 나가는 소리 아니야? 이거 지금 이빨 부러졌어.
아, 잠깐만. 아, 맛있다.
아, 이번에 삼촌은 무엇을 골라볼까? 쫀드기!
근데 여기 되게 많아.
심지어 이 7장이 단돈 1,000원! 자, 먹어볼게. 야, 이거는 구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삼촌이 구워왔다.
또 태운 것 같은데?
<laughs> 대박. 마시멜로 구운 맛이랑 똑같아. 아, 이번에 삼촌들이 테이프 먹방을 해볼 거야. 이거 먹는 테이프거든. 얘들아, 아직도 많이 남았다.
이번에 popping candy!
Popping candy! 얘들아, 이 많은 양 보이니? 이거 거의 원자폭탄급이야.
아!
아! 아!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초코펜. 그냥 먹으면 재미없겠지? 가위, 가위, 바위, 보.
뭐, 왜, 뭐 하려고?
예!
깨문 없느냐!
<laughs>
뚜껑 어딨죠? 라따 라따 겨우 젤리 라따 라따 핑크색 라따 어예 우예.
얘들아, 근데 삼촌들이 쿄호젤리 먹는 방법을 몰라.
아, 이렇게 하면 터지나? 아, 무서워.
이다 라따 라따 세뇨리. 오, 깜짝이야.
와우.
소리 들어봐.
<laughs>
고인물 옆에 있는 진흙 맛이야.
이번엔 삼촌이 새콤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새콤장! 새콤장!
모자 색깔이랑 똑같네요.
자, 새콤장을 먹어본데, 오, 야, 새콤장 약간 속과 속이 다른 친구예요. 지금 안에 치즈처럼 이렇게 들어있고, 새콤장 먹을 거야. 얘들아, 하얀색이 젤리라고 생각했는데 젤리가 아니라 새콤한 가루가 들어있어. 딸기맛 젤리에 새콤달콤한 가루가 가득. 얘들아, 어떻게 재밌게 봤니? 삼촌들 너희들이 원하는 불량식품 리뷰 한번 해봤는데 심심할 때 간혹 하나씩은 먹을 수 있겠더라.
그렇죠, 그렇죠.
삼촌들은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온다.
아따라따라따.
<laughs> 층간소음 일으키지 말고 말 잘 듣고 있도록. 다음 시간에 봐요.
엉클 타임.
엉클타임. <laughs>
그지같이 그려놨네. <laughs>